삼십구 번은 또 한 줄로 요약하면 뭐다?
사슬, 사슬이 짧을수록 이용 가능한 에너지 섭취량이 더 커진다.
음.
먹이 사슬의 상위로 갈수록 흡수되는 영양 수준이 낮, 낮아진다.
두 번째 내용은 삼 단계 요약.
어, 첫 번째 거는 먹이 사슬은 먹히고 먹히고 또 먹히는 반복 과정.
어,
이 번은 잠재적 에너지의 상당한 부분의 팔십, 구십 퍼센트가 열로 손실되는 것으로 관찰되어 왔다.
삼 번.
하위 영양 단계에 가까울수록 이용 가능한 에너지 섭취량이 더 커진다.
오케이. 자, 핵심 어휘 봅시다. Food chain는
먹이 사슬.
어, 나는 왜 이거 food change라고 해놨지? 또 바꿔야 되겠는데. Food change가 아닌데, food chain인데.
Food chain 아니에요?
그지? 자, organism은
고기기,
유기체, in turn,
이번에는
음, 어, sequence는 trophic, the number of 하고 a number of의 차이는 뭐라고요?
연쇄, 영양, The number of는 수고, a number of는 많은.
오케이. 핵심 문법 보겠습니다. 더블유동, 더블유동은 뭐뭐 하면 할수록 더욱더 뭐뭐 하다 그런 얘기죠.
음,
여기서는 더블유동, or 더블유동 다음에 다시 또 더블유동이 나왔어요.
음,
어, 뭐뭐 하면 할수록 또는 뭐가 뭐, 뭐뭐 할수록 어, 더욱더 뭐뭐 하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그쵸?
음,
그 다음에 전치사의 목적격 관계대명사 in which 나왔고요. 어, sequence in which food energy is 어, 음식 에너지가 뭐뭐뭐 하는 그런 어, 연쇄 속에서 이런 뜻이 되겠지.
음,
자, the number of 아까 뭐뭐의 수라고 그랬고요. The number of는 단수 취급해야 된다는 거 주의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음.
내용 들어갈게요. Food chain means a transfer of food energy. 먹이사슬이라고 하는 것은 뭐를 의미하느냐? 이동을 의미한다. 무엇의 이동? 식품 에너지의 이동을 의미한다. From the source in plant, 식물 속에 있는 원천으로부터 through a series of organism, 일련의 유기체를 통하여 with the repeated process, 반복적 과정과 함께 어, of eating and being eaten, 먹고 먹히는 그런 음?
수동태, 수동태네요.
그렇죠. 먹고 먹히는 반복적 과정과 더불어 일련의 유기체를 통해서 식물 속에 있는 원천으로부터 원천으로부터 어, 식품 에너지가 이동되는 것을 의미하는 게 먹이 사슬입니다. 이런 얘기지요. 무슨 얘기예요? 일단 어떤 동물이든지 간에 식물의 뭐 열매를 먹는다든지, 그렇죠?
네.
뭐 뿌리를 먹는다든지 먹을 거 아니야.
네.
근데 그거를 먹은 녀석이 또 누구한테 먹힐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식물에 있었던 식물이라고 하는 그 식량 자원의 원천이 다른 동물에 의해서 먹히고 그 동물은 다른 동물한테 먹히고 하면서 계속 에너지가 이동되는 거. 이게 먹이 사슬이다 이렇게 본다는 거죠. 그죠?
네.
In a grassland, 초원에서는요, 풀이 먹힙니다. 누구한테? 토끼한테. 한편 토끼는 이번엔 are eaten by foxes, 여우한테 먹히지요. 이것이 단순한 먹이사슬의 한 예입니다. 이러한 먹이사슬은 implies, 무엇을 의미한다? 연쇄 과정을 의미한다는 거지. 연속적인 과정. 어떤 과정이냐면 아, 식량 에너지가 아, 생산자로부터 소비자로 또는 더 높은 영양의 수준으로 그렇게 옮겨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어진 문장 가보니까 It has been observed that that 이하가 주어지는 문장 박스 위에 거 that 이하가 관찰되어져 왔어요.
네.
뭐가 관찰되어져 왔냐면 at each level of transfer, 각각의 이동 단계에서 large portion, 커다란 부분, 팔, 구십 퍼센트라고 하는 커다란 부분, 무엇에? The potential energy, 그 잠재적 에너지의 팔, 구십 퍼센트라는 거대한 비율이 is lost as heat, 열로 어, 손실되어 진다 라는 게 관찰되어져 왔다는 거죠.
네. 네.
Hence, 따라서 the number of steps or links in sequence, 하나의 연결고리, 사슬에서 어, 단계나 연결의 그 숫자가 is restricted, 제한되어집니다. 늘 to four or five, 네 단계, 다섯 단계 정도로 제한이 되어져야 된다. 이런 얘기죠. 이 한 열 단계 정도 거친 그런 먹이는 별로 영양가가 없다.
네.
그런 뜻이 되겠지.
네.
자, the shorter the food chain, 음식, 아, 이제 뭐야. 먹이 사슬이 더 짧을수록 또는 the nearer the organism is to the beginning of the chain, 그 유기체가 먹이사슬의 시작 단계에 더 가까이에 있으면 있을수록 The greater the, the available energy intake is, 이용 가능한 에너지의 섭취가 더 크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 여기에서 선생님께서 그 파란색으로 맨 마지막에 밑줄 쳐놨잖아요.
음,
근데 해설 강의를 들어가는데 이게 내신으로 나온다고 해가지고
음,
그 the shorter the food chain or the nearer the organism is to the beginning of the chain, the greater the available energy intake is를 as the food chain is shorter or the organism is nearer to the beginning of the chain, the greater the available energy intake is로 바꾼다고 그랬어요.
음. 바꿀 수도 있죠.
근데 서술형에 많이 나온다고 해설 강의에 그렇게 나왔어요.
뭐, 더비지동, 더비지동 구문은 서술형의 출제 후보 일 순위입니다. 일 순위. 그래서 선생님 보다 그래서 선생님도 표시해 놓은 거예요. 빨간색으로 한 것과 파란색으로 한 것은 차이가 없다고 그랬어요. 너무 빨간색으로만 해놓으면 눈이 지쳐서 연결되어 있을 때는 파란색으로 바꾸는 것 뿐이지, 어, 선생님이 이건 서술형으로 외워라 이렇게 찍어준 거는 그렇게 외우면 됩니다. 가장 그냥 최대한 외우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사십 번 들어가면 되나요?
음.